징크스 줘, 데티야.
징크스 어떻게 생겼지?
그 너같이 생겼어.
아, 나같이 생겨서 못 찾겠다. 아니, 근데 진짜 못 찾겠는데?
아, 검색을 해.
뭐야, 징크스 진짜 못 찾겠어.
아, 그럼 딴 거 줘. 아, 다른 어 애쉬 줘. 씨발, 애쉬 할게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안 돼! 엘씨 안 돼! 엘씨 안 돼!
나 애쉬 잘해.
적당해!
아니, 진짜 징크스가 없어. 왜 이래? 아, 진짜 없어.
아, 지...
아니, 징크스가 없다니까?
아, 게임 터졌잖아. 원딜 없이 게임하는 거잖아, 이거. 아.
아, 뭐 개소리야. 나 애쉬 잘하는데.
아니, 징크스가.
진짜, 주려면 형이 진짜 또 와, 딱 싸운 거 아니야.
어, 누가 abusing 해야 돼, 거의.
신 아래쪽.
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팽이.
리진풀 있음.
아, 몰라, 싸워. 아, 모르겠다.
그거 진짜 아몰라 사원데?
아, 몰라, 싸워.
고생하셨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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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이, 분명 알아서 살겠지.
아까 블루. 나 올라감.
저, 갑니다.
아, 몰라, 싸워.
어, 신드라 먼저 올라.
어?
나 안 감. 뭐야, 얘 발차.
아, 이래도 제이슨은 세.
그런 어그로 끌면 안 돼요, 형님.
좀만 때리면 애쉬 궁, 그, 아니, 카서스 궁 끌리거든?
내가 뗄까?
때려. 다 죽었다.
아, 근데 어떻게 카서스
오,
살려줄게, 아.
신드라 아랫 살짝.
카르마, 카르마.
발짝이 없어, 발짝이 없어. 어? 생겼네?
신드라 거의 도착했고, 풀만 있고, 궁 있음. 부채 없고.
네. 뭐야, 얘네.
입장.
럭, 럭키짱 있습니다.
아, 매너도 없게 지지도 안 쳐주네. 역시 윤서.
형 원래 이기고 나서 지지치면은 기분 나빠.
맞아, 그게 더 놀리는 것 같아.
승국이 형이 리신이라고요? 에이.
아우, holy fucking shit.
아, 사 점 줬어. Holy shit.
사점. 뭐야? 사점.
Holy shit. 사 점이네.